결국 투자금이라는 거는 투자가 아니라 부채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제발 좀 돈 쓸 때 좀 쓰고 안 써야 될 땐 최대한 아끼는 그런 생각으로다가 무장을 하고 창업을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창플지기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창플지기인 제가 초보 창업자들한테 인테리어 공사를 극구 말리는 이유라고 지어봤어요. 인테리어에 돈 쓰지 마라, 인테리어에 창업비용을 많이 쓰지 마라. 왜 그러는지 그 주제로 좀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창플지기 말을 듣다 보면 인테리어 공사업체에서는 사실 굉장히 야속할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초보 창업자고 투자금이 적고 돈이 없고 그 돈을 소중한 곳에 써야 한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근데 장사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 인테리어라는 게 중요한 순위 중에 몇이나 될까요? 물론 돈도 많고 경험도 많고 평생 거기다가 뼈를 묻고 투자금 해서도 천천히 해도 되고, 내 건물이라고 한다면 몇 억을 투자해도 덜 아까울 수도 있겠죠. 고수 창업자들은 인테리어 비용에다 몇 억 해도 1년이면 뽑아, 이러신 분들도 있으니까. 근데 우리는 아직 거액을 투자할 만한 능력도 없고 분명히 창업을 하면 시행착오도 겪을 거고요. 처음 계획과는 다른 생각이 다 투자를 하고 난 다음에 들 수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돈 쓸 거 다 썼어. 근데 다 하고 나니까 아, 이거 내가 잘못했다, 이렇게 생각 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초보 창업자라고 한다면 어디다가 중점을 두고서 투자를 해야 될까요? 지금 여기는 홍대 맛집이라는 키워드로 유명해요. 캐치테이블 이런 데 다 일면에 뜨고. 근데 일 매출 평균 100만 원 이상 찍는 가게의 주방이에요. 재밌죠? 근데 여기는 남들이 기계처럼 얘기하는 주방 공사를 안 했어요. 가정집에서 쓰는 린나이 가스레인지가 있고 튀김기도 조그만 거, 덕트도 없고, 이게 앞에 보면은 환풍기로다가 공기를 빼내죠. 근데 여기는 홍대 맛집으로 유명한 라라와 K라고 하는 매장이에요. 한번 네이버로 한번 검색해보세요. 창플에서 오픈한 가게인데, 우리는 주방에 쓸 돈을 아껴서 손님이 느낄 수 있는 공간에 돈을 쓴 겁니다. 그리고 손님들은 그 공간에 대해서 극찬을 해요. 이건 검색을 통해서 한번 보십시오. 조명 고급지고 테이블 고급지고 의자 조경 소품 다 괜찮죠. 디자인물들도 고급져요. 고급진 디자인물. 고객들이 느끼는 거는 간택기가 아니고 덕트가 아니고 인테리어 목공사도 아니고 주방 바닥 공사도 아니고 철제 공사도 아니에요. 지금 눈앞에 보이는 저런 오감이 느낄 만한 곳에서 고객들이 느끼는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엊그저께도 제가 그 현장에 가서 인테리어를 하려고 하는 걸 극구 말리고 왔어요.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게 있어. 내 매장에는 바 테이블이 있었으면 좋겠어. 본인이 생각하는 게 있어. 아, 여기는 공간을 좀 막았으면 좋겠어. 주방도 내가 여태까지 다른 술집에서 일해봤는데 청소하기 불편해서 주방도 습식 공사를 하고 싶고 주방 집기류 뭐 이런 것들도 바꾸고 싶은 것도 있어. 근데 하나도 바꾸지 못하겠습니다. 대신에 주방 공사가 안 돼 있으니까 청소를 열심히 해야 된다, 이런 얘기는 했어요. 가게를 찾으면 초보들은 일단 인테리어부터 떠올려요.
아, 인테리어부터 해야 돼. 인테리어는 사람이 와가지고 구조물을 건드리는 일이에요. 목수님 한 분이었어. 그분 하루 오면 25만 원, 30만 원 드려야 되잖아요. 15,000원짜리 부속품 하나가라도 공인비가 15만 원 책정됩니다. 이미지에 지금 외부 데크가 있어. 이 데크 공사 그냥 간단하게 500 이상 나옵니다. 주방 공사 간단하게 1,000만 원 나와요. 목공 공사를 한다? 그러면 아무리 작은 평수도 1,000만 원은 나옵니다. 합금액이 얼마가 나오죠? 수천만 원 나오죠. 근데 우리가 진짜 중요한 게 뭔가요? 우리는 그냥 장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투자금이 적어요. 투자금이 적은데 인테리어에 그렇게 돈을 쓰면은 정작 고객들이 느끼는 곳에는 돈을 전혀 못 씁니다. 외부 데크 공사, 뭐 주방 공사, 목공사고 나면은 우리가 지금 현재 투자금이라고 갖고 있는 돈 3천만 원은 그냥 증발해버리고 그때서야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 또 여기저기서 돈 빌리고 기물을 사도 싸구려 막 중국산 멜라민 그릇에 초저렴 가구 테이블에 소품 구매는 언감생심이고 뭐 다이소 가서 사오질 않나. 주방 공사를 해가지고 주방에서 일하는 건 편해졌는데 손님이 안 와. 이게 뭔 일이에요, 이게. 그래서 어쨌든 인테리어 공사를 말리고 최소한의 비용으로 이 동네 최고 hot place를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으로 견적을 뽑아보는 거죠. 이곳 현장은 총 예산이 지금 2,800이죠. 2,800을 뜯어보면은 간판은 한 400 정도 들어갈 것 같고 주방 관련 집기류 컵 250 정도, 데크 공사는 지금 돈 없으니까 나중에 하기로 하고, 펜던트 교체하는데 한 90만원, 파티션 전체 뭐 필름 덧방하는데 250, 페인트 시공하는 비용 한 150만원 정도, 중간 파티션 입구에 간살 스윙도 하는데 20만원, 오늘의 집이라는 플랫폼에서 유리 파티션 10만원, 커튼 5, 60, 대나무 발, 문은 교체해야 될 것 같아서 150만원 쓰고, 의자는 좀 바꿔야 돼서 22개, 붙박이 소파 제작하고 그 인건비 드리는 게 150. 그러면 시설비로 1,900이 나오잖아요. 지금 우리가 지금 2,800 있는데 어쨌든 시설비로 1,900을 썼어. 근데 중요한 거는 다 쓰고 나면 그 다음엔 돈이 안 들어요? 나머지 꼭 해야 될 마케팅 비용을 써야 되잖아요. 사진 촬영도 해야 되죠. 촬영하는 거 내가 찍어? 핸드폰을 찍어? 전문가가 가서 찍어야 돼요. 이게 고객들이 그걸 보고 오는 건데. 근데 그런 거에 돈 쓸 게 없대. 그걸 안 해버리면 어떻게 되죠? 찍은 걸 어떻게 해요? 찍은 걸 네이버 플레이스를 세팅해야 되고 그거를 인스타그램이든 어쨌든 알릴 수 있는 그런 소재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데 돈 쓰는 게 인테리어 다 했다고 없으면 그거 못하면 어떡하죠? 초도 비용 안 쓸 거예요? 그 뒤에 메뉴 개발 연습하고 한대. 그러면 그런 비용 안 써요? 나중에 부대적으로 쓸 것들도 해놓지 않으면 이게 또 큰일 나는 거예요. 이미 지금 다 끌어서 쓰는 걸 내가 봤는데 지금 쓴 걸 다 해버리면 나중에 어떡하죠? 생각 없이 돈 쓰다가 낭패를 보는 겁니다. 이게 바로 지금 현재 프랜차이즈 가맹점주들의 공통된 경험이에요. 다 때려부시고 다시 하든가 아니면 그걸 살리든 미리 체크하지 못한 돈, 그 별도 목록이라는 것 때문에 뒤에 완전 피폐해지는 거거든요. 프랜차이즈 가맹점주 창업 비용에 비하면 지금 뭐 시설비 1,900, 2,000, 3,000 이거 진짜 적은 돈이지만 이 돈도 진짜 소중한 돈이잖아요. 그냥 나온 돈이 아니잖아요, 이게. 이 소중한 돈이 소중하게 쓰여야 되는 겁니다. 어느 정도 그 예산을 갖고서 어쨌든 창플에 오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그렇게 싸게 할 수 있게끔 기획도 해드리긴 하는데, 어쨌든 인테리어 비용에 돈을 쓸 게 아니라 뭔가 그 공간, 지금 있는 시설을 바꿔서 기존에 인테리어 한 사람들이 미리 에어컨도 갖다 놨고 바닥 공사도 했고 벽도 했고 페인트도 했고 어쨌든 했잖아요. 그것들을 재활용해야죠. 우리 같은 초보들은. 거기에 브랜딩 요소를 집어넣어서 그곳에 돈을 쓰는 게 이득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돈을 아끼면서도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는 요소를 만드는데 꼭 돈을 쓰고, 물론 아예 공실이고 이런 데는 인테리어를 꼭 해야 되는 상황도 있죠. 근데 어쨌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맹목적으로 인테리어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버리고 투자금을 적게 하고, 결국 투자금이라는 거는 투자가 아니라 부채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제발 좀 돈 쓸 때 좀 쓰고 안 써야 될 땐 최대한 아끼는 그런 생각으로다가 무장을 하고 창업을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그런 사례들이 창플 카페에 오시면 다 있어요. 되게 많아요. 2년 동안 100개 이상을 오픈시켰으니까 왜 그렇게 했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있는 거니까 영상만 보지 마시고 카페에 오셔서 선배 창업자들이 어떻게 창업을 했는가 이런 것도 좀 보시면서 본인의 창업을 가늠하셨으면 좋겠고 돈을 좀 소중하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